난다. 난다. 빌런의 냄새가 난다고 그래. 별로 실력도 안 좋더만. 왜 저러는겨? 어, 뭐야, 저 어떻게 올라갔어? 아, 여기 아, 깜짝이야. 플레이 좀 볼까? 컷쟁이? 자, 컷쟁이 총을 먹었습니다. 아, 지금 꿀자리로 이동하죠? 떼잖아. 아, 뭐 예상했어요. 실력이 그냥 스킨부터 그냥 못하는 스킨이잖아. 뭐하냐, 이 아, 머더도 못해가지고 짜증나 죽겠다 진짜. 아, 맞추긴 맞추네. 머더가 가만히 있어. 아, 그 간판. 얜, 아, 씨. 아, 컷. <laughs> 그 와중에 드래곤이 아니라 드로곤 실화냐? 아니, 왜? 아, 이건 진짜 그냥 인성질인데? 아, 안 되는 무슨 티오도 없으면서 이거 안 되라고 한 게 머더거든요? 아, 약간 비오인데? 두 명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너무 비오인데? 너무하잖아, 네 실력이. 와, 얘 참고로 적폐거든요? 아, 진짜 개비오다. 아, 머더만 들어오면 이런 애들이 그냥 지천에 깔렸어. 이게 나야. 얘도 개 못하거든요? 아, 개비오네. 아, 저건 내 거다. 아, 진짜 캠핑. 아, 개비오다 진짜. 죽어. 잘 가시게. 총은 내가 먹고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해요. 아, 뭐예요? 하지만 여기로 들어가면 내가 이겼어. 들어와. 아, 왜 이렇게 비호인 애들이 많냐? 야, 네가 이기지도 않아놓고 <laughs> 넌 죽었잖아. 얘가 아까 말한 그 적폐. 이지보수 환풍구에서 겨우 맞춘 게. 아, 저 땀까지 붙이는 거 캠핑러였는데? 아, 나이스. 아, 저 적폐 너무 비온데 진짜? 뒤지고 싶으신가? 왜 시비를 걸어 그러니까. 아씨, 칼먹방. 레전드. 아, 뭐야, 자꾸 칼 먹어. 와, 까비. 기달? 쟤가 총 먹었나봐. 그냥 이겼는데 그냥? 너 여기 있지? 비켜. 개비오 형제들 죽은 거 속 시원하죠 그냥. 나이스. 뭘 이겼다 야 저놓고. 아, 이 적폐가 좀 많이 비오다. 아니, 난 왜 이런 애들만 만나는 거야 맨날. 고맙게. <laughs> 날옥 기억, 날옥 기억, 뭔 말이야 저게? 날 왜 제 천지인 쓰나 본데?
얘 딱 봐도 얘가 머던데? 얘 지금 일부러 안 죽이고 트롤하는 것 같은데. 쟤 맞지? 맞네. 와, 캠핑하네. 뻥이야. 저럴 줄 알았어. 뭘 뻥이야, 야. 아, 쉣. 근데 제 예측인데 둘이 티밍일 것 같아요. 왜냐면 둘 다 개비호야. 둘이 좀 끼리끼리일 가능성이 있다. 내가 봤을 때 시민들 다 죽이게끔 시간 벌어줄 것 같아, 저 건어가.
안녕하세요.
봐봐, 여기 있잖아. 지금 여기 숨어 있잖아. 아, 여기 있다. 둘이 티밍이지? 아니구나. 아, 미안하다. 얘는 왜 방금 죽어놓고 이겼다 남발하고 있냐. 아, 자기 죽은 거 무안해가지고 괜히 무고한 애한테 가가지고 시비 거네. 나 시민인 줄 알았지? 저러고 있죠 또. 얘는 왜 자꾸 얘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 나도. 애 말이 없어. 어쩔. 나도 같이. 아, 난 너 베이컨한테 하는 거 아니란다. 난 지금 너 힙합보이한테 하고 있어. 착각하지 마. 이 새끼 저거 일부러 지금 유튜브 각 뽑아주려고 저러는 건가? 와, 근데 언급하는 것까지 개비호다 진짜. 어, 뭐야, 얘 캠핑하는데? 와, 진짜 개비호 3종 세트다 진짜. 3종이 아니라 한 10종인데? 와, 진짜 개비호다. 솔직히 인정? 와, 어떻게 이렇게 비호일 수가 있지? 어, 뺏겼다. 나이스. 적폐 개 못하네. 적폐 캠핑으로 지는 건 쟤밖에 없을 듯. 부들부들? 부들부들? 아, 지금 가만히 있죠? <laughs> 채팅 치고 있죠? 지가 못한 걸 왜 저러지? 캠 표시 안 떴잖아. 네가 한 게 캠핑이에요. 미안한데 어떻게 이렇게 동시에 두 명이 개비호일 수가 있지? 네가 개 못하는 건 변하지 않음. <laughs> 응, 다 샵. 네가 캠이라 생각해도 표시 안 뜬 것만 아닌 거야. 네가 원캠을 했잖아. 지 혼자 뭔 생각을. 지금 서버 있는 사람들 다 네가 캠핑한 거 알고 있는데. 와, 어떻게 이런 비호감 애들이 진짜. 나 뭐 서버 찾아다니지도 않았어 지금. 이게 첫 서버거든? 진짜 레전드 게임이긴 하네요. 어, 야, 그 비호감 적폐 나갔다. 의저 이 새끼야. 사실 아까 그 녹화하기 전에 걔랑 게임 한 판 해봤을 때도 그냥 걔 못했었거든요. 그냥 쟤는 뭐 참교육할 실력이 없어서 그냥 나갔어 그냥. 진짜 어떻게 저렇게 추할 수가 있을까. 원콤 낼게요. 누구야? 와우, 야, 쟤 맞아 근데? 얘 맞지? 아씨, 야. 나와 나와 나와. 아, 쉣. 나와. 야, 너 비켜. 팀 킬 돼. 아, 나이스. 자, 컷쟁이는 컷으로 복수. 아, 맛있다고? 약간 그리고 막 이겼다도 난사지라던데. <laughs> 근데 솔직히 한국 머더는 살인자 뜨면 나는 두려워. 야, 칼 진짜 먹는 거 너무 심하다. 아니, 너무 살인자한테 빡세, 판정이. 옛날보다 훨씬 빡세졌다니까? 아니, 안 죽는데? 미친 거 아니? 아, 죽네. 세다. 아니, 안 죽어, 진짜. 나이스. 아주, 아이고. 네, 야무지게 관광해주겠다고. 아이고, 무빙을 좀 친다고, 생각보다. 얘 모바일 아니었냐? 잘 가시고. <laughs> 잠깐만. 나는 그냥 매끈하게, 하트 소비도 없이. 니나 잘하쇼. 이 서버에서 잘해야 될 사람 너밖에 없어. 아니, 뭐 여기 재미없으니까 옮길게요. 와, 서버 옮기자마자 또? <laughs> 아니, 진짜 뭐냐 나는. 뚱뚱한 손으로 타자 치며 질질 짜고 있는 네 인생 불상. 부들부들 중 죽었니? 닉네임 그 와중에 pretty girl shit. 아니, 나이스한 게 잘못임? 이응. 아, 나이스를 했다고 지금 화내는 거야? 나이스까진 괜찮지 않냐? 아까 그 컷보다는 훨씬 나은데? 나는 나이스까지는 참았어. 물론 지고 나서 나이스 보면 약간 긁히긴 하는데, 아, 여기도 비호들이 가득하구만. 상대할 가치가 없네. 네 인생 접어냥. <laughs> 아니, 나이스 쳤다고 개욕 먹네. 와, 한강물 온도 좀 체크 좀 하고. 내가 봤을 때 얘랑 얘랑 약간 친구인 것 같은데, 구제불능이 살아봤자 다른 사람에게 피해나 주지. 아니, 나이스 쳤다고 왜 <laughs> 저 정도인가? 저 정도로 욕먹을 정도인가? 아, 오, 뭐야. 나이스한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 이응. 와우, 아깝습니다. 오, 맞췄다. 아, 까비. 와! 나이스. 아, 프리티 걸. 아이고, 아니 왜 내가 머될 때만 고수인 거야? 고수 인정받았죠, 프리티 걸한테. 검열 없는 게임. 아, 잠깐만, 불안한데?
해봤자 존나 작은 새끼가 비응신 같은 새끼. 깝치지 마, 새끼. 니가 가지고 김치찌개 끓여줄까? 새끼야, 새끼야, 된장보지 같은 씨.
누구야?
새끼 대가리 말아 먹어줘. 된장 뚝배기 같은 대가리 찍어버린 다음에 옆에 있는 나무까지 뽑아다.
아, 내 상상 이상이네. <laughs> 나갈게요 그냥.